우리 사장님 여기서 장사 얼마나 하셨어요?
10년이요.
10년이요? 근데 어떻게 그동안에 경기하고 요즘하고 어떻게 틀리세요?
예. 요즘에 힘들어요. 많이 서민들이 이거 뭐 5,000원짜리 안 줘. 못 먹어요. 돈이 없어서.
작년에는 이 정도까지 아니었는데 올해는 진짜 피부에 달 정도로 아주 심각해요.
그게 뭐 때문에 그렇죠?
장사는. 글쎄요, 그러게 우리 막말로 우리 정치하신 분들이 잘하셔야 되는데 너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장사가 모르겠어요. 뭐 텔레비에서는 텔레비상은 실제 보면은 그 경기가 뭐 좋아진다 그러는데 실제 경기가 더 안 좋아진 것 같아요. 내가 보기에는 여기 우리 그 모란시장 아니라든지 모란시장만 그런 게 아니라 대체적으로 제가 딴 장도 이거 여러 군데 다니는데 대체적으로 장사가 안 돼요. 작년에 비해 가지고.
인생은 일장 춘몽에 아니나 노지는 못하리라. 제15회 한가위 큰 잔치를 맞게 된 것은 자, 시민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그러니까 더도 덜도 말고 우리 시민 여러분들 한가위만 갖다시고 우리 모란장 많이 찾아주십시오. 일반 재래시장에서 여러분이 제수용품을 구입하시면은 일반 백화점이나 일반 건 한 10만 원에서 15만 원 이상이 절감된다고 합니다. 우리 모란장 잊지 말고 시민 여러분 많이 찾아주십시오.
저희 모란 민속시장은 대한민국 제일 큰 시장으로서 고객님들이 많이 찾아오시는 그 시장입니다. 올 대목시장도 고객님들이 많이 찾아오셨지만 전년도에 비해 경기가 안 좋은지 물건 사는데 많이 주저를 하고 계셔서 우리 매출이 많이 감소되고 있습니다. 저희 모란시장 우리 회원들은 대형마트나 백화점에 맞먹게 더 좋은 질 좋은 상품과 서비스로서 고객 맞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모란시장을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
안 돼서 이거 살겠어요. 애들 교육도 시켜야 되고 이거 뭐 너무 물가가 올라가고 어쩔 수가 없어요.